자름은 오쏜 치킨이 어째 오쏜인가 한가 이천십이 년도에 연길 오빠들이 자꾸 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오쏜 치킨이지. 아, 썰렁했는가? 암튼 야, 오쏜 치킨이 오래됐습니다. 내 기억엔 그 연길에 한국 치킨 바람 불 때 그 초창기 때부터 있은 것 같은데 요번에 새로 연대 옆에다가 또 했습니다. 이번에는 저래 한국에서 치킨 피자로 삼십 년이나 넘게 한 한국분을 모셔다가 메뉴 개발도 같이 하고 이렇게 직접 만들어주기도 합니다. 우리 항상 뭐니까 그 한국 치킨 한국 치킨 하잼다. 이 집 거시기 날에는 딱 그 한국 치킨이잖까. 오쏜 하면 또 뿌링클이랑 매운 간장 맛이 유명하잼다. 야, 이 기름이 사뭐 깨끗한 거 쓰는 거사 기본이고 닭고기람도 매일마다 그 오쏜 공장에서 통일로 요렇게 잘 손질해가지고 가져온답니다. 그리고 양념 바르는 거라 뭐셔 정성스레 그냥 삭삭삭삭 바르는 거. 이 보세요, 잘 튀기고 핏기람에 잘 빼가지고 안에 그런 그 시꺼먼 피물 같은 것도 없고 식감은 딱 그저 겉바속촉 정석입니다. 그리고 오쏜이 또 피자 유명하잼다. 대표적으로 이 고구마 피자랑 불고기 피자. 가게에서 먹은 날에는 이렇게 치즈가 쫙쫙 늘어납니다. 피자마다 또 이렇게 바르는 양념을 다 따로 개발했답니다. 만드는 것만 피득 봐도 맛있겠지. 요거는 또 오쏜이 개발했다는 크림 막걸리입니다. 크림 맛이 걸쭉한 게 여자들이 좋아할 맛입니다. 가게라며 영 세련되게 장식 잘 해놨습니다. 깔끔하고. 연대 오쏜 치킨 같이 잡숴보셔.
우리 조선말 좋습니다.